이번에는 중기 이유식 2단계입니다. 이 시기에는 아기에게 씻는 연습을 조금씩 시켜 나가야 되는 시기인데요. 양을 서서히 늘리시면서 아기가 식사 시간을 즐길 수 있도록 맛있는 이유식을 만들어서 도와주세요. 오늘 준비한 이유식은 소고기, 단호박, 청경채죽입니다. 필요한 재료는 청경채 준비해 주시고요. 단호박, 당근, 그다음에 소고기는 간 고기로 따로 익혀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소고기 육수, 그다음에 저희 흰죽 베이스, 밥을 쌀을 아예 이렇게 죽 상태로 만들어 놓은 흰죽 베이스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